자, 반드시 한 문제 나오고 반드시 맞춰야 되는 쟁점만 다룹니다. 오늘은 민법 총칙이고요. 자, 실종 선고에 대한 요건과 효과 보도록 하겠게요. 일단 부재자가 되면 그 부재자에 대해서 실종신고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실종자를 실종 선고가 내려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망으로 간주가 되죠. 사망으로 간주가 된다. 사망의제. 자, 그렇게 됐을 때 실종기간의 경과, 청구권자의 청구와 공시최고의 실종선고의 요건이 갖춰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실종 선고를 받게 되면 자, 사망한 것으로 간주가 된다. 네, 간주가 되기 때문에 그 생존 기타의 반증 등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법원의 판결로 실종 선고 자체를 취소해야 됩니다. 취소. 그래서 실종 선고 효과 자체는 실종 선고 절차에 참가한 자뿐만 아니라 제3자에 대해서도 생기는 절대적 효과가 발생된다. 그래서 실종 선고를 받게 되면 그 사망의 간주 시기가 중요하죠. 간주 시기는 실종 기간이 만료한 때부터이다. 자, 민법 제28조 규정돼 있죠. 그래서 보통 실종 선고인 경우에는 자, 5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2000년 1월 10일, 2000년 1월 10일에 최후 생존이 확인됐다. 그럼 언제부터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는가? 보통 실종 선고는 2005년 1월 10일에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실종 선고 자체는요, 그 사법적인 법률관계만을 종료케 하는 것이고, 이게 중요하죠. 공법상 법률관계, 그 공법상 법률관계에는 그 효과가 미치지 않는다. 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종 선고는 실종자의 종래의 주소나 거소를 중심으로 하는 사법적 법률관계만을 종료케 하는 것이다. 중요합니다. 권리 능력 자체를 박탈하는 제도가 아니다. 그죠? 그래서 뒷부분 중요하죠. 실종 선고를 받은 자가 생존하여 새로운 주소나 거소에 법률관계를 형성한 때에도 사망의 효과에는 미치지 않는다. 예. 그리고 공법사 법률관계에도 그 효과는 미치지 않는다. 객관식으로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실종 선고를 받게 되면요, 그 실종 선고의 효과를 뒤집기 위해서는 법원의 판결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실종 선고에 대한 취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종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실종 선고가 취소되기 전까지 어떻게 된다? 생존한 것으로 간주된다. 이것이 통설 판례다.
다음 우리 판례 실종 선고를 받지 않은 경우를 하더라도 실종 기간이 경과했더라도 실종 선고를 받지 않고 있는 동안은 생존한 것으로 추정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죠. 그래서 실종 선고에 있어서 이 취소가 중요하죠. 자, 취소에 관련된 사안 2013년도 기출질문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갑이 탄 비행기가 2006년 6월 7일에 추락했다. 네. 2010년 4월 12일 법원에 갑의 실종 선고가 청구됐어요. 2011년 2월 13일 실종 선고가 내려지게 된 사안입니다. 그러면 자, 1번 갑은 2011년 2월 13일에 사망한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죠. 왜? 지금 비행기가 추락했어요. 이거는 2011년이 아니죠. 1년이죠. 1년. 따라서 초일불산입 원칙에 따라서 기산일 자체는 언제입니까? 2006년 6월 초일불산일. 불산입이기 때문에 2006, 기산일은 2006년 6월 8일이 될 것이고 특별 실종에 해당하게 돼서 1년이 경과하면 사망으로 간주된다. 따라서 2007년 6월 7일 24시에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겠죠. 그래서 2011년 2월 14일 사망한 것으로 본다. 틀렸고요. 갑에게 선순위 상속인이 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후순위 상속인은 갑의 실종 선고를 청구할 수 없다. 후순위 상속인은 실종 선고를 청구할 수 있는 법률상 이익을 인정하지 않는다. 맞죠? 실종 선고는 갑의 사법상 법률 관계에만 효과를 미치죠. 뒷부분 공법상의 법률 관계에도 효과를 미치지 않는다. 그 다음에 4번이요. 갑이 살아 돌아온 사실만으로, 그죠? 갑에 대한 실종 선고 효력을 상실한다? 그렇지 않다고 봤죠? 언제 실종 선고는 자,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죠? 선고, 그 실종 선고가 취소되어야만 살아 돌아온 것으로 취소되어야만 됩니다. 실종 선고 효력이 상실되는 것이지 실종 선고가 취소되지 않는 한 그러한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는 선고의 효과를 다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4번 지문도 틀렸고요. 5번 갑의 실종 선고가 취소되게 되면 실종 선고를 직접 원인으로 하여 재산을 취득한 자가 악의인 경우에는 그 받은 이익에 현존하는 한도에서 반환할 의무가 있는 게 아니다. 29조 제2항입니다. 자, 악의라면은 그 받은 이익에 뭘 붙입니까? 이자를 붙여야 된다. 받은 이익에 이자를 붙여서 반환하고 손해가 있으면 손해 역시 배상해야 된다. 29조 2항에 대한 내용이에요. 실종 선고 취소가 있을 때 실종의 선고를 직접 원인으로 해서 재산을 취득한 자가 선의라면 받은 이익에 현존하는 한도 네, 해서 반환할 의무가 있고 악이라면 받은 이익에 이자를 붙이고 손해가 있다면 역시 배상해야 된다. 아시겠죠? 29조 2항, 29조 1항도요. 실종자의 생존한 사실이나 전조의 규정과 상이한 때 사망한 사실의 증명이 있다면 법원은 자, 본인 이해관계인 검사 청구에, 검사 포함이에요. 검사 청구에 의해서 실종 선고를 취소한다. 그죠? 실종 선고 후 취소 전에 선의로한 행위에 대해서는 효력은 미치지 아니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그래서 작년도에도 요로 관련된 문제가 나왔죠. 부재와 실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래서 작년 문제입니다. 그래서 부재자 1번 부재자로부터 재산 처분권을 위임받은 재산관리인은 재산을 처분함에 있어서 법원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조문 내용이고요. 자, 2번 지문에서 법원이 선임한 부재자 재산관리인의 권한 초과 행위에 대한 법원의 허가 결정은 기왕의 법률 행위를 추인하는 방법으로도 가능하죠. 예, 기왕의 어떤 그 매매를 추인하는 방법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또 뒷부분이 틀렸어요. 요거 그래서 2번이 정답이고요. 3번 법원은 법원이 선임한 부재자 재산관리인으로 하여금 부재자의 재산관리와 반환에 관하여 상당한 담보 제공하게 할 수 있고 실종 선고를 받은 자는 실종기간이 만료되면 사망 간주고요. 부재자의 1순위 상속인이 있다면 2순위 상속인은 실종 선고 청구할 수 있는 이해관계인이 아니죠. 예, 맞습니다. 그 다음 지문 몇 개 더 볼게요. 자, 부재자 재산관리인으로서 권한 초과 행위 허가를 받고 그 선임 결정이 취소되기 전에 그 권한에 의해서 이루어진 행위는 부재자에 대한 실종 선고기간이 만료된 뒤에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유효하다. 맞고요. 실종 선고 확정 전에 실종자를 당사자로 하여 선고된 판결은 효력이 없다. 효력이 있죠. 그래서 실종 선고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실종기간이 만료가 된 그런 실종자라 하더라도 그 소송상의 당사자 능력이 상실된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죠. 그래서 실종 선고 확정 전에 실종기간이 만료된 실종자를 상대로 해서 제기된 소도 적법하다. 그래서 맞죠? 요 시간의 흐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실종 선고 아직 확정이 되기 전에, 이때죠. 전에 그 실종자를 상대로 당사자로 하여 선고된 이 판결의 효력이요. 예, 확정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이 판결의 효력은 유효하다. 예, 유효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그 다음 지문이요. 3번. 부재자의 재산관리인을 정한 경우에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하게 되어 이해관계인이 청구를 하더라도, 그죠? 이해관계인이 청구를 하게 되면 법원은 그 재산관리인을 개임할 수 없다. 자, 틀렸죠. 역시 마찬가지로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한 경우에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때, 이때는 뭐라 그랬습니까? 23조 1항이죠. 법원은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입니다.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재산관리인을 개임할 수 있다. 4번, 3번 질문 틀렸고요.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이 권한을 넘은 행위를 할 때에는 법원의 허가를 당연히 얻어야겠죠. 특별실종이다. 실종 선고를 받은 자는 실종 선고로부터 1년의 기간이 만료한 때에 사망한 것으로 본다. 그것이 아니죠. 뭐가 틀렸습니까? 실종 선고를 받은 자는 실종 선고일부터가 아니죠. 네, 실종 기간이 만료한 때. 실종 기간이 만료한 때지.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는 것이지 실종 선고일부터 1년 틀렸습니다. 그 다음이요. 자, 요 관련된 사례도 2013년도 자, X부동산을 소유한 갑은 재산관리인을 선임하지 않고 장기간 해외 출장을 떠났다. 자, 1번 지문이요. 법원은 직권으로 X부동산의 관리에 필요한 처분을 명한다. 그렇지 않죠? 직권 아닙니다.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재산관리인의 필요한 처분을 명해야 되는 것이지 직권으로 처분 명하는 거 틀렸고요. 2번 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은 원칙적으로 법원의 허가 없이, 그죠? 허가 없이 X부동산을 처분할 수 있습니까? 자, 처분 행위를 하기 위해서 법원의 허가는 반드시 필요하다. 자, 법원의 허가 없이는 X부동산을 처분할 수 없다. 2번 질문 틀렸고요. 3번 갑의 재산관리인이 갑을 위해서 법원의 허가 없이 X부동산을 처분하였다면 그 후에 법원의 허가를 얻더라도 그 처분 효력이 없다? 이건 역시 뒷부분이 틀렸죠. 그 기존의 기왕의 처분 행위를 추인하는 행위를 통해서도 처분행위에 대한 추인이 인정이 된다. 이게 판례 입장이죠. 그래서 기왕의 처분행위를 추인하는 행위를 통해서 가능하다. 따라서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법원의 초과행위 허가 결정을 받아서 받았다면 그때는 부재자 소유에 대한 그 추인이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처분 효력은 없다. 뒷부분이 틀렸다. 4번 갑이 사망했다. 재산관리인이 그 사실을 확인하였더라도 법원에 의하여 재산관리인 선임 결정이 취소되지 않는 한 재산관리인은 계속하여 X부동산을 관리할 수 있죠. 가능하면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법원에 의해서 재산관리인 선임 결정이 취소되지 않는 한 재산관리인은 X부동산 계속 관리 가능하다. 그래서 22조, 23조부터 부재자 재산관리, 그다음에 부재자 관리인에 대한 권한, 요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22조 1항에서 보시는 것처럼 종래의 주소 거소를 떠난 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하지 아니한 때예요. 이때 법원은 22조 1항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재산관리인에 관하여 필요한 처분을 명한다. 그리고요, 뒷부분 이것도 쉽게 오답 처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본인이 당연히 부재 중이어야 되는 거예요. 부재자의 부재 중이 아니라 본인의 부재 중에 재산관리인이 권한을 소멸한 때에도 같다. 이 부분 하나 잘 체크하셔야 되고, 본인이 그 이후에 재산관리인을 정한 때에는 법원은 본인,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검사의 청구에 의해 명령을 취소해야 된다까지요. 23조 관리인 갈아치우는 거죠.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한 경우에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다면 법원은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검사 청구에 의해서 재산관리인을 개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직무, 그죠? 관리할 재산 목록을 작성한다. 그죠? 그 다음 2항 법원은 선임한 재산관리인에 대해서 부재자의 재산을 보존하기 위한 필요한 처분을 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25조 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이 그 권한을 넘는 행위를 했다. 그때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라. 법원의 허가가 있어야 처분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이 권한을 넘는 행위를 한 때에도 마찬가지이다. 입니다. 자, 부재와 실종 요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26조 1항도요. 하나 체크하셔야겠네요. 그 선임한 재산관리인으로 하여금 재산의 관리 및 반환에 관하여 담보를 제공하게 할 수 있다까지요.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고 하면 틀린 지문 되겠죠? 자, 행정사 시험, 민법 총칙, 자, 실종 선고, 부재와 실종에 관한 조문과 이론에 대해서 다뤄 봤는데요. 요 정도 하시면은 반드시 한 문제를 또 맞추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